평택 세비초등학교 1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국어입니다. 소리나 모양 떠올리며 시 읽기. 국어 1학년 2학기 가 44쪽에서 47쪽의 심화활동입니다. 오늘은 동시 구슬비를 통해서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보슬보슬 가늘고 성기게 내리는 비의 모습입니다. 잠깐, 비 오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앞에 나온 영상처럼 부슬부슬 가늘고 성기게 내리는 비도 있지만 얼마 전 태풍이 왔을 때처럼 마구 쏟아지는 비도 있지요. 우리는 이렇게 비가 내리는 모습을 어떤 말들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학습 활동입니다. 첫 번째, 동시 구슬비에서 흉내내는 말 알아보기. 두 번째, 흉내내는 말을 그림으로 표현해보기. 세 번째, 구슬비를 부르며 흉내내는 말 느껴보기. 네 번째, 흉내내는 말을 바꾸어서 나만의 동시 쓰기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활동에 들어가기 위해서 선생님께서 나누어 주신 9월 16일 수요일 3교시 소리나 모양 떠올리기 학습지와 연필을 준비해 주세요. 두 번째 활동인 그림 그리기에서 색칠은 나중에 여러분 시간이 될 때 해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 동시 구슬비에서 흉내내는 말 알아보기. 자, 그럼 우리 구슬비라는 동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구슬비, 권오순. 송알송알 쌀이잎에 은구슬, 조롱조롱 거미줄에 옥구슬, 대롱대롱 풀잎마다 총총, 방긋 웃는 꽃잎마다 송송송, 고이고이 오색실에 꿰어서 달빛 새는 창문가에 두라고, 포슬포슬 구슬 비는 종일 예쁜 구슬 맺히면서 솔솔솔.
들어보니까 어떤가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듯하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1학기에 여름 교과서에서 배웠던 구슬비라는 동요가 바로 이 동시를 가지고 만들어진 노래예요. 이따가 세 번째 활동으로 직접 동요를 들어보면서 다시 한번 가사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흉내내는 말 찾아서 동그라미 하기 해볼 건데요. 학습지와 연필을 준비해서 학습지 위에 구슬비라는 동시가 쓰여져 있는 곳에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얘는 흉내내는 말이에요 라고 생각되는 것에 동그라미 표시해 주세요. 자, 선생님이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똑딱똑딱. 다 찾아봤나요? 여러분 찾은 것이 맞는지 또 있진 않은지 선생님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짠! 송알송알, 조롱조롱, 대롱대롱, 총총, 방끝, 송송송, 포슬포슬, 솔솔솔 이렇게 흉내내는 말이 있습니다. 혹시 고이고이를 찾은 친구가 있을까요? 고이고이는 흉내내는 말이 아니라 반복된 말이랍니다. 무언가를 정성 들여서 아름답게 한다는 고이가 두 번 반복되어서 나타낸 말이에요. 그래서 고이고이는 흉내내는 말이 아닙니다. 송알송알, 조롱조롱, 대롱대롱 세 가지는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물방울이나 열매처럼 작은 것들이 많이 맺혀 있는 모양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 중에 특별히 대롱대롱은 매달려서 가볍게 흔들리는 모양을 흉내내는 말이기도 합니다. 총총과 송송송도 비슷한 말입니다. 어떤 작은 것들이 빽빽하게 모여있는, 많이 모여있는 모양을 흉내낸 말이고요. 방끝은 입을 벌리지 않고 슬쩍 미소 지어 웃는, 가볍게 웃는 모양을 흉내낸 말이에요. 포슬포슬 솔솔솔은 비나 눈이 가늘게 내리는 모양을 흉내낸 말이랍니다. 자, 그럼 학습지의 문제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조롱조롱과 대롱대롱은 어떤 모양을 나타낸 말일까요? 작은 빗방울이 달려있는 모양입니다. 조롱조롱, 대롱대롱. 자, 여러분 학습지에 직접 쓰는 시간을 드릴게요. 작은 빗방울이 달려있는 모양을 흉내낸 말입니다.
자, 두 번째. 총총과 송송송은 어떤 모양을 흉내낸 말일까요? 선생님께서 앞에서 설명해 주실 때 총총과 송송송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 생각해 보았나요? 네, 총총과 송송송은 물방울이 많이 모여있는 모양을 흉내낸 말입니다. 총총 송송송이라고 썼다면 물방울이 한두 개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이 빽빽하게 모여있을 때, 방울져 있을 때 총총 송송송이라는 말을 씁니다. 자, 그럼 학습지에 적어주세요. 자, 그럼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 볼 건데, 선생님 저 아직 다 못 적었어요 하는 친구들은 영상을 멈추고 학습지에 답을 다 적고 나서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두 번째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구슬비에서 찾은 흉내내는 말을 그림으로 짧게 표현하기예요. 그 칸을 다 채우는 것이 아니라 짧게 간단하게 표현하면 됩니다. 어떤 흉내내는 말을 어떻게 표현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활동할 시간을 드립니다. 똑딱똑딱. 색칠은 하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다 표현이 되었나요? 선생님은 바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선생님이 두 개를 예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건 뭘 흉내낸 걸까요? 네, 나뭇가지나 풀잎에 작은 물방울, 빗방울들이 매달려서 가볍게 흔들리는 모양, 맺혀있는 모양이에요. 바로 우리가 함께 배웠던 대롱대롱이죠. 자, 두 번째는 햇님이 웃고 있죠? 입은 벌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가볍게 웃고 있어요. 바로 방끝입니다. 네, <laughs> 대롱대롱과 방끝을 선생님은 간단한 그림으로 표현해 봤어요. 여러분은 연필로 간단히 그려보고 수업이 끝난 후에, 영상이 끝난 후에 색칠해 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활동은 동요로 구슬비를 들어보는 건데요. 선생님이 우리가 1학기 때 배운 동요에 동요 가사에 어울리는 사진들을 한번 넣어봤어요. 한번 듣고 어떤 흉내내는 말이 들어갔고 또 어떻게 느껴지는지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알송알 쌀이 잎에 은구슬, 조롱조롱 거미줄에 옥구슬, 대롱대롱 풀잎마다 총총, 방구 듣는 꽃잎마다 송송송. 고이고이 오색실에 꿰어서 달빛 새는 창문가에 두라고, 보슬보슬 구슬 비는 종일 예쁜 구슬 맺히면서 솔솔솔.
네 번째 활동입니다. 흉내내는 말을 바꾸어 나만의 동시 쓰기. 구슬비에 나오는 흉내내는 말을 모두 바꾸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이라서 우리는 괄호되어 있는 것 중에 3개 정도만 여러분 바꿔서 해보고 나머지는 원래 구슬비에 있는 그대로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예시로 보여주는 것 외에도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말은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흉내내는 말들이 있었는지 기억하고 있죠? 네, 구슬비 학습지 두 번째 학습지입니다. 원래 구슬비 동시에서 지금 비어있는 칸이 5칸이 비어있는데 우리는 이 중에 3칸만 바꿔서 써보고 나머지 2칸은 원래 구슬비에 있는 낱말을 그대로 옮겨와서 쓰시면 됩니다. 어떤 것을 바꿀지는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칸에 비어있는 원래 동시에 쓰여져 있던 흉내내는 말은 송알송알, 조롱조롱, 대롱대롱, 방끝, 포슬포슬이었습니다. 자, 각각을 어떤 말로 바꿔주면 좋을지 선생님이 보여주는 건 예시일 뿐이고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이 자리에 이 낱말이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쓰고 싶어요 한다면 마음껏 바꿔봐도 좋습니다. 송알송알, 조롱조롱, 대롱대롱은 작은 열매나 물방울, 빗방울들이 모여있는, 매달려 있는 모양을 흉내낸 말이었죠. 그 중에서 대롱대롱은 흔들리는 느낌이 조금 들어가 있는 거라고 했어요. 자, 포슬포슬은 비나 눈이 가늘게 자꾸 내리는 모양을 흉내낸 말이었고, 방끝은 웃는 모습, 그런데 크게 웃는 게 아니라 가볍게 웃는 모습을 흉내낸 말이었습니다. 자, 그럼 각각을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바꿔보고 싶어요.
송알송알은 방울방울, 숭얼숭얼. 여러분 숭얼숭얼은 들어보지 못한 친구들이 많을 텐데 숭얼숭얼은 송알송알처럼 동글고 작은 것들, 열매나 또는 물방울들이 맺혀있는 모양을 흉내낸 말 중에 하나입니다. 조롱조롱은 둥근 모양의 열매나 또는 작은 물방울들이 모여있는 거니까 동글동글 또는 구슬구슬. 여기서 말하는 구슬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장난감이나 또는 장식품에 들어가는 동그란 구슬하고는 다른 글자입니다. 글자 모양은 똑같지만 낱말이 달라요, 뜻이. 자, 대롱대롱은 흔들리는 느낌이 있다고 했으니까 딸랑딸랑 또는 흔들흔들 이렇게 표현해보면 좋을 것 같고, 방끝은 싱긋이나 빙끝이, 싱긋, 빙끝 모두 크게 웃는 게 아니라 가볍게 웃는 걸 표현한 말이에요. 포슬포슬은 보슬보슬 또는 부슬부슬 이렇게 바꿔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마음껏 바꿔도 됩니다. 글자가 꼭 두 글자가 또는 네 글자가 아니어도 돼요. 괜찮습니다. 자, 학습지에 여러분이 바꾸고 싶은 다른 낱말 또는 선생님이 예시로 준 낱말 중에 마음에 드는 낱말을 골라서 적어보세요. 자, 시간 드립니다. 똑딱똑딱. 자, 여러분 한번 바꾸어 보았나요? 선생님은 아까 보여준 예시 중에 이렇게 바꾸어 보았습니다. 방울방울 쌀이 잎에 은구슬, 동글동글 거미줄에 옥구슬, 딸랑딸랑 풀잎 마총총, 싱긋 웃는 꽃잎마다 송송송, 고이고이 오색실에 꿰어서 달빛 새는 창문가에 두라고, 보슬보슬 구슬 비는 종일, 예쁜 구슬 맺히면서 솔솔솔. 여러분도 한번 바꾸어 보고 여러분만의 동시를 한번 낭송해 보세요. 자, 이상으로 오늘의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는 시간에 아까 색칠하지 못한 것이나 쓰지 못한 것들을 마무리해 주세요.